Oh na na na, oh na na na, oh na na, oh na na,
طرب ريميكس.
oh na na na, oh na na na, oh na na, oh na na,
طرب ريميكس.
oh na na na, oh na na na, oh na na, oh na na,
طرب ريميكس.
안녕하세요. 코이카 국민 서포터즈 위코 일 기 파머스팀의 오닭입니다. 오늘 두 번째 순서는 여러분들에게 코이카에 대해서 간단하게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이카란 무엇일까요? 코이카는 Korea International Cooperation Agency의 약자로 우리나라 말로 한국국제협력단을 말합니다. 코이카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설립되었고요. 현재 경기도 성남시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코이카는 준정부기관, 외교부 산하 준정부기관이고요. 현재 임직원은 약 오백삼십여 명 정도 됩니다. 코이카는 왜 설립되었을까요? 코이카는 대한민국과 개발도상국가와의 우호협력관계 및 상호 교류를 증진시키고 개발도상국가의 경제, 사회 발전을 지원하기 위하여 각종 협력사업을 통해 국제협력 증진에 이바지하는 단체입니다. 코이카의 미션은 누구도 소외받지 않는 사람 중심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상생과 개발협력을 추구하는 것이고요. 코이카의 비전은 글로벌 사회 가치를 실현하는 대한민국 개발협력 대표기관입니다. 그렇다면 코이카는 어떻게 이러한 사업들을 수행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우리나라 공적개발원조 수행체계인데요. 이 중에서 무상원조를 코이카가 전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코이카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국별협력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국별협력사업이란 우리나라가 개도국가 일 대일로 네팔이나 라오스와 같은 국가와 일 대일로 개발협력 사업을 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도로를 지어준다거나 학교를 지어주는 것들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코이카는 글로벌 연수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개발도상 국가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나라로 초청해서 연수하는 교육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코이카는 인재 양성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나라 국민들을 개도국 현지에 파견하는 것으로 해외봉사단, 영 프로페셔널과 같은 사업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혁신적 개발협력 사업이 있는데요. 이 안에는 포용적 비즈니스 프로그램, 혁신적 기술 프로그램, 혁신적 파트너십 프로그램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코이카는 시민사회와 협력해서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시민단체나 기업, 대학들과 다양한 업무 협약을 맺어서 개도국 경제발전과 복지 증진을 위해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인도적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정부의 긴급구호팀을 케이디알티라고 하는데 코이카가 이 케이디알티의 사무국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코이카는 국제기구 협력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월드뱅크나 아시아개발은행, 유엔과 같은 다자 국제기구와 협약을 맺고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일 차시 수업에서도 말씀드렸던 국제질병 퇴치기금 사업을 코이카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천십칠 년도 코이카 오디에이 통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이카는 이천십칠 년도 오디에이를 다음 그래프와 같이 지출을 했는데요. 가장 많은 분야는 경제간접자본 분야로 교통이나 에너지 공급 등을 관한 사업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많이 지출한 분야는 사회의 간접자본인데요. 교육이나 보건, 물, 위생 등 이러한 분야에 지출하는 예산을 의미합니다. 위 그래프는 오이시디 통계 사이트에서 자료를 다운받은 것인데요. 여러분들도 오이시디 스탯을 검색하셔서 들어가 보시면 조금 더 상세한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강의는 에스디지에스, 지속가능 개발 목표를 여러분들의 조금 더 쉽고 어, 재밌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코이카 국민 서포터즈 위코 일 기 파머스팀의 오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